노마드 한국사 제삼십오 강 이황과 이이, 이황의 이기호발설 주리론. 십육 세기는 사화의 시대였어 도덕적 세계를 강조하게 되고 현실 도피를 합니다. 그래서 이황의 호가 퇴계 이황입니다. 이황은 이기이원론을 주장하는데 이기기천이라고 말합니다. 리는 기하고 기는 천하다. 여기서 말하는 리는 사람, 영혼, 아, 사림, 영혼, 사람을 말하며 기는 훈구, 몸, 말을 말합니다. 이기호발설, 이발, 기발과 이발 모두 강조합니다. 말과 사람 모두 움직인다고 합니다. 남인학파, 경상도 남인학파이며 일본 성리학에 영향을 주고 위정척사 운동에도 이황이 영향을 주게 됩니다. 항일의병에도 영향을 줍니다. 이황은 성학 십도 주자서 절요를 저술합니다. 성학 십도는 군주 스스로 성리학을 공부하라는 것이고, 주자서 절요는 우리 유학자 중에서 주자에 가장 가까운 유학자가 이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주자서 절요. 서인인 이인은 이의 이인은 기발 이성 일도설을 주장합니다. 상대적 주기론입니다. 십육 세기는 사림의 세력이 강해지는데 이때가 선조 때부터입니다. 그래서 현실 참여를 하게 되고 현실을 강조하게 됩니다. 이인은 일원론적 이기이원론입니다. 이와 기의 조화를 강조합니다. 즉 영혼과 몸의 조화를 강조합니다. 이통기국, 이통기국, 이는 통하고 기는 국한된다. 그래서 이는 하나이고 기는 여럿이다. 불교의 일즉다, 다즉일과 밀접한 관련성이 있습니다. 기발 이성 일도설은 기발만 강조합니다. 즉 말만 움직인다는 것입니다. 이 이는 성약집요를 저술하였고, 성약집요는 신하가 군주에게 성리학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이황의 성학 십도는 군주 스스로 성리학을 공부하라는 것입니다. 이인은 많은 봉사, 동호문답, 동호문답은 개혁 방안을 다룬 책입니다. 기자실기를 저술합니다. 이인은 현실개혁에 많은 관심이 있는데 대표적으로 방납의 폐단을 방지하기 위한, 해결하기 위한 수미법, 선조 때 여진 일본 침략에 대비한 십만 양병설이 있습니다. 이이는 서인으로서 노론학파이며 중상학파에 영향을 줍니다. 경제를 언급하게 됩니다. 여기서 중상학파는 북학파, 개화사상을 가, 가진 학파입니다.